이십 대는 패션 디자이너, 삼십 대에는 패션 회사 씨이오, 사십 대에는 서울예대 문예창작과 이일 학번.
그래서 가족들한테 얘기 안 하고 그냥 혼자 신청을 했죠. 그 친구 엄마가 저보다 다섯 살이 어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대 문예창작학과 이일학번 유신혜라고 합니다.
이십 대는 패션 디자이너를 하셨고, 삼십 대에는 패션 회사 씨이오, 그리고 사십 대에는 서울예대 문예창작과 이일 학번. 이게 진짠가요?
저희 아이가 이제 고삼 때 영화과를 가겠다고 해서 아이가 가고 싶어하는 다섯 개의 대학교를 저한테 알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입학 전형을 본 거죠. 왜냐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봐야 되니까.
네네네.
그래서 영화과 입학 전형을 보는데 대졸자 전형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딱 보니까 어?
음.
그럼 나도 되겠네? 라고 처음에 생각했다가 이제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하고 독서 모임이나 이런 도서관에서 사서봉사랑 도서관 관장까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나도 문예창작학과 한번 가봐야겠다.
오.
그래서 그 입학 전형을 봤더니 원서 마감 삼 일 전이었어요.
어. 어.
그래서 가족들한테 얘기 안 하고 그냥 혼자 신청을 했죠.
근데 붙으신 건가요?
아, 그리고 신청을 하고 나서 이제 딸한테 얘기를 했죠. 서울예대 원서를 냈어. 그랬더니 저희 딸이 거기 얼마나 들어가기 힘든 학교인데 엄마가 정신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하면서 엄청 저를 무시하면서 엄마는 될 수가 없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몇 년씩 뭐 재수해도 힘든 곳이야 하면서 무시를 하면서 대신 저한테 이제 소설 기본 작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이가 이제 영화과 지망했으니까 시나리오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써봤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아이한테 삼 일 동안 딱 과외를 받고 실기를 보러 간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마스크가 있어서 제가 다행히 시험장에 <laughs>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어.
그때는 고등학교 빌려서 시험을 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네.
문창과는. 그때 입구에서 학교 관계자분이 학부모 들어가지 말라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저, 그래서 저 수험생이라고 그러면서 수험표를 보여주고 교실을 막 뛰어들어갔었죠.
아. 어.
이제 우여곡절 끝에 시험을 보고 이제 일 차 합격하고 또 인터넷이랑 유튜브 막 서울예대 면접 찾아갖고 봤더니 선배들이 남겼던 이런 걸 보고 했던 대로 그냥 가서 얘기를 하고 하니까 어떻게 하다 붙게 됐습니다.
음. 맞아요. 많죠. 음.
저도 그래서 삼 주 만에 일어난 일이라서 진짜 계획에도 없던 이일학번이 돼갖고
그니까요. 되게 재능이 엄청 많으셨나 봐요.
그건 아니고 되게 운이 좋았다고 봐요, 진짜로.
어, 서울예대 대학생 평균 나이가 조금 높은 편이기는 해도 사실 사십 대가 흔치는 않거든요.
네.
학교를 다니면서 좋았던 점, 그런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현역으로 들어온 친구랑 제일 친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 엄마가 저보다 다섯 살이 어려요.
음.
근데 저희 과 애들은 저를 언니라고 부르고 교수님들은 저를 선생님이라고 <laughs> 부르고 그래서 이제 호칭이 약간 교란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한번 저희 딸이랑 제 친구랑 제 친구 엄마랑 넷이 만났는데 한 명은 엄마, 한 명은 언니, 그쪽 엄마 저한테 언니?
그쵸? <laughs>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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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오는 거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그래서 되게 유쾌하게 웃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학교 앞에 랩지떡 사장님 하고 타코야끼 아버지 다 저희 <laughs> 엄청 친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앞에.
근데 나이가 연령이 저랑 비슷해갖고 어쩌다 이 학교 왔냐 이제 이런 얘기하고, 그래서 약간 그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음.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아요. 아, 그리고 이것도 참 신기한데, 따님도 이제 지금 학교를 재학 중이라고 하는데, 이제 어머니를 찍게 되셨다고 했는데, 그때 좀 어떠셨는지.
네. 네네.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이제 학교에서 과제로 가족을 다큐로 찍어라라는 그런 과제가 있었어요.
아,
엄마 소재가 너무 좋다. 그래갖고 저한테 붙어서 이제 찍는 거예요. 학교에서 저랑 친구들이랑 교수님들이랑 이렇게 이렇게 재밌게 지내는 거 보고 느낌을 많이, 좋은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촬영하고 간 다음부터는 너무 애가 달라진 거예요.
네.
그래서 전 진짜 너무 감동이었죠.
음. 어, 너무, 그니까요.
말도 너무 잘 듣고.
<laughs> 어, 되게 좋은, 되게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셨을까요?
예. 근데 제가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는 목표를 막 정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목표를 정해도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게 훨씬 많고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의 과정이 허투루 되는 시간은 없더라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된 거죠.
네.
책을 좋아하고 틈틈이 독서를 되게 많이 했는데 그때는 항상 지나가는 소리로 아, 나 문창과 가고 싶어 이런 얘기를 남편한테 많이 했었는데 아, 수능을 어떻게 봐. 그리고 뭐 직장을 안 다니고 학교를 다닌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쵸.
그래서 항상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어느 순간 학교 입학 전형을 보고 갑자기 뭔가 뽕 뚫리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목표는 뚜렷하게 정하지 않지만 내가 좋아하는 길을 꾸준히 하면 그게 다 과정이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학교 들어오면서 목표가 올 출석 올 과제 이거였어요.
제일 어려운 거네요.
예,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출석 장학금도 다 받았고, 예.
아, 진짜요. 너무 대단하신데요.
그러니까는 그것만 해도 저는 목표를 이뤘다고 봐요.
음,
제가 이제 오십 대, 육십 대가 돼도 계속 책을 읽고 이 문학 언저리에는 있을 거니까 그냥 그런 게 제 목표인 거예요. 평생을 문학과 함께 할 수 있는 거.
음. 끝없는 도전을 시작하는 후배이자 딸에게 한마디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허투루 지나가는 건 없다. 목표가 있는 건 좋지만 너무 그것만 보지 말고 방향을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바로 눈에 보이는 성공이 아니면 본인이 실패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지금 나이가 되어 보니. 그리고 저도 이 학교에 입학했을 때 내가 어떻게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지? 너무 감격스러워서 가족이나 주변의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십몇 년 동안 책을 읽고 꾸준히 해왔던 게 이렇게 결과가 된 거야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하게 오래 하는 게 나한테 나중에 빛을 볼 날이 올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건 좀 되게 다른 얘긴데 저 하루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아, 제가 인스타 중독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학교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다가 이제 하루를 소개하는 거예요.
<laughs> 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친구 추가를 했죠.
그래서 알게 되셨구나.
그래서 여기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그니까요.
<laughs>
이렇게 신청까지 해주시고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가 끝으로 퀴즈를 한번 맞춰볼 시간을 드릴 건데요. 예 퀴즈?
Yes.
<laughs> 네, 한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 중 서울예대 문창과 출신 선배님이 쓴 작품이 아닌 것은? 일 번 완득이, 이 번 삿포로 여인숙, 삼 번 마당을 나온 암탉, 사 번 아몬드, 오 번 어쩌면 스무 번.
어쩌면 수, 어, 오 번이요.
오 번이요?
네.
확실합니까? 다시 한번 기회 드리겠습니다.
어, 구본무 작가가 우리 나왔나? 사 번이요.
사 번 아몬드요?
네.
어, 정답입니다.
네.
오, 어, 맞아요, 맞아요.
손원평 씨였어요. 네, 맞아요. 네.
서강대학교 출신 작가님이십니다.
네, 맞아요. 어, 다행이다.
오, 그럼 저희가 이제 선물을 준비된 룰렛을 돌리셔가지고 나온 걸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리면 돼요?
네네네.
돌릴게요.
오, 학교 근처 카페 이용권이 되셨습니다. 무아커피로 그러면 카페 이용권을 연출님.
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번에 너무 출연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인터, 인터뷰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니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